자기야, 오래 기다렸나?
내가 왜 네 자기야.
같이 늙어가는 처지끼리 와이카노.
네 남편한테 자기야 해. 나한테 하지 말고.
남편은 가족 같은 사이고 그 가는 거 아니다.
아이.
그런 말 쓰는 거 아니다.
야, 아니 됐고. 너 뭐 하는데 늦게 왔어? 나 이십 분이나 기다렸어.
태닝 좀 하고 왔다 오늘.
아줌마가 <laughs> 무슨 태닝을 해. 그냥 살지. 어? 남편이 이렇게 좀 태닝하고 까마잡잡한 피부 이거 여자 좋아하는 거야. 그래서 너 태닝하는 거지.
말도 안 되는 소리 한다. 남편은 백옥 같은 피부에 옥구슬 굴러가는 목소리 좋아한다. 내 같은 스타일 안 좋아한다?
근데 왜 태닝을 했어?
일부러 남편 싫으라고.
야, 그럼 너 남편한테 나 만난다고 그러고 말하고 온 거 맞지?
그런 거 와 말한다.
야, 그러면 나중에 남편이 막 나한테 전화하고 너한테 전화하고 그러면 어떡해.
남편 절대 내한테 전화 안 한다. 내 번호도 모를걸?
잘 사네. 보기 좋다, 야.
야, 날씨 안 덥나? 오늘 비도 오고 막 꿉꿉해가지고.
이제 꿉꿉하긴 하네.
어, 근데 내가 옷을 너무 과하게 입었는가 보다. 너무 덥다, 지금.
음.
막, 아, 중간에 막 습기가 차가.
야, 야, 야! 사람들인데 뭐 어디 닦는 거야? 닦지 마. 아, 사람들 보잖아. 그만 닦고.
야, 나는 남들이랑 달라. G컵이야. 아,
지랄을 해라, 지랄을 해. 닦지 마, 더러워.
아 뭐가 더러워?
어, 아이씨. 어, 야, 이거 뭐야. 어딜 닦는 거야, 이거.
어? 왜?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들 많다. 아, 맞다, 야. 얘 아 안 생기나?
아, 나 노력은 하는데, 아, 잘 안 되네. 지금 생겨도 노산인데.
니 아 와 안 생긴 줄 아나?
애기 내가 왜 안 생기는지? 뭔데?
니는 자세가 잘못됐어.
내 자세가? 뭐가?
니 혹시 부부관계 할 때 니가 위로 가자. 와이프가 밑에 있고 와이프가 위로 가야 아가 생기지.
조용히 하라고. 조용히 해.
아, 뭐가 부끄러운데. 다 성인인데 국가에 이바지를 해야 될 거 아이가.
됐고, 나 왜 보자고 한 거야. 나 바빠, 가야 돼.
아, 맞다 맞다 맞다. 니 혹시 의는딩들 많이 한다 아이가?
의사? 뭐, 뭐 아는 사람 몇 명 있지, 왜, 왜?
어. 아, 내, 내가 필요한 건 아니고 신랑
어. 남편이 어디 아파? 어디 병원 알아보는데?
비뇨의학과.
비뇨의학과는 왜?
곧 있으면 남편 생일인데 선물 하나 해주려고.
그 사이즈?
아, 사이즈도 그렇고 막 길이도 그렇고 막 지속력도 그렇고.
크게? 아, 그 남편은 이걸 알아?
아, 모르지 남편은. 남편 몰래 돈가스 사준다 하고 지금 멱살 잡고 데리고 가려고.
아, 야, 그럼 남편은 그날 되게 기쁘면서도 슬프겠다. 다시 태어나긴 하겠네. 내가 꽈추형 개인적으로 아니까 전화해서 한번 물어볼게.
야, 네가 꽈추형은 왜 안 와? 혹시 니도 했나? 야, 한번 보자. 야, 보자 보자.
손 치워.
했는데 살아있는데 지금.
아씨, 이거를 밑에서부터 위로 한 대 칠까 내가 진짜로. 아이씨.
한 맞더라도 한번 보고 싶다.
아이 뭘. 안 했어 난.
한 거 같은데 좀 자신감 있는데 아가.
안 했어. 안 해. 자신감은 원래 있는 거고 안 했어. 알았지? 안 했고. 하,
야, 내가 궁금한 거 있는데 꽈추형은 이름이 꽈추니까 본인도 했겠지?
그럼. 나는 모르지. 그 형이 했는지 안 했는지.
니 안다고 그랬으니까 전화해가 한번 물어봐라.
전화해서 그걸 어떻게 물어봐. 못 물어보지.
물어봐라, 나 궁금하다. 니 안다며.
야, 내가 전화, 꽈추 형한테 전화해가지고 형 했어요? 이렇게 물어보라고?
잘하네. 지금처럼 하면 되지.
아이, 됐어. 못 물어봐, 나는.
아니면은 오늘 한잔 하자고. 오라 그래라. 와서 내가 물어볼게.
말 꽈추 형이 내가 술 한잔 하자고 나왔어. 그럼 너 진짜 꽈추 형한테 했어요? 라고 물어볼 거야?
아니, 꼬셔야지.
꺼져, 임마. 아, 이거는 진짜로 옛날에 제가 또 됐어.
왜 꼬셔야지. 꽈추형인데.
내가 전화를 해서 물어볼게, 나중에. 아유, 됐어. 너 있어. 나 갈 테니까.
야, 꼭 물어봐래. 어, 물어봐.
지금 거신 번호는 없는 번호입니다. 확인 후 다시 걸어주시기 바랍니다.
아이씨, 꽈추 형 번호 바꿨네. 아.